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신규 상장주에 관한 개인 투자자의 관심과 여러 가지 기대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SK바이오팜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상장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의 열기 어마어마했고요. 그리고 조만간 상장 예정인 BTS의 빅히트, 요 공모 또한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주식시장이 뜨거웠다 보니까 신규 상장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많은 것이 현실인데요. 그런데 저는 지인들이 신규 상장주에 관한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설명을 하곤 합니다. 자, 상장 후 최소 6개월은, 최소입니다. 최소 6개월은 보지 마라. 그렇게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왜 그렇게 이야기를 저는 하는 것일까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주린이 투자자분들, 신규 상장주에 대한 막연한 기대가 크신데요. 자, 오늘 진실, 숨겨진 진실을 이야기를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신규 상장주들 열기 정말 대단했죠. 6월 말에 있었던 SK바이오팜 때, 와, 그때 뭐 난리 났지 않습니까? 청약 증거금 30조 원이 몰리면서 정말 시중 자금이 모두 몰린 듯한 그런 분위기였고, 거기서 그친 게 아니죠. 9월 초에는, 이번 달 초에는 카카오게임즈 공모에 청약 증거금이 58조나 집중이 되면서, 그 SK바이오팜 청약 증거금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자, 이게 굵직한 대어들이 IPO로 상장을 할 때마다 이렇게 청약 증거금이 점점 커지다 보니, 자, BTS의 빅히트 공모 때는, 이거 100조 원 몰리는 거 아니냐, 그런 농담이 있을 정도입니다. 방탄소년단 저도 좋아하는데요. 얼핏 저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될 정도니 말입니다. 자, 그런데요. 자, 요즘 뜨거운 IPO 열기를 뒤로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뭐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을 대할 때 오히려 담담하게 대하곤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자, 상장 후 초반에는 뭐 좀 랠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평균적으로 보았을 때 적어도 수개월간 주가가 약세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도표가 하나 있죠. 이 자료는 2019년에 신규 상장된 기업들의 120일간, 그러니까 이게 한 대략 6개월 가까이 됩니다. 평균적인 주가 흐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 주가가 쭉 하락세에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양호합니다. 자, 상장 후 며칠 동안 폭등 후에 쭉 빠지는 경우가 다반사고요. 상장 후부터 해가지고 쭉 빠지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이게 이제 경쟁률, 청약 경쟁률에서 이러한 현상이 있긴 한데, 경쟁률이 높으면 며칠 동안 튀었다가 쭉 꺼지고, 경쟁률이 너무 낮을 경우에는 처음부터 쭉쭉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뭐 그렇다고 해서 모든 종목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평균적으로 이렇게 우하향하는 패턴이 나타나는데, 이게 비단 2019년 신규 상장주뿐만 아니고요. 거의 매년 거의 모든 종목들에서 이러한 패턴들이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왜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되는 것일까요? 자, 그 안에는 정말 좀 뭐랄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저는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곤 합니다. 신규 상장하는 날이 우리 사람으로 치면 결혼식 하는 날과 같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자, 우리 생각해 볼게요. 우리 결혼식 하는 날, 자, 남자든 여자든 신랑이든 신부든 결혼식 하는 날은 정말 가장 아름다운 날 아니겠습니까? 저 같은 꼴뚜기 같은 사람도 <laughs> 결혼식 한 날은 정말 멋쟁이가 되었고, 이건 뭐 신랑 신부, 모두 마찬가지죠. 결혼식 하신 분들은 또는 결혼식장에 가서 친구 보고 깜짝 놀라신 분들 많이 계신 것처럼 말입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왜 저렇게 제가 갑자기 신랑이 멋져졌을까, 신부가 이뻐졌을까 생각해보면 결혼식 전에 피부 마사지도 받죠. 뭐 배 볼록 나온 사람들은 운동도 하죠. 그리고 결혼식 당일에는 화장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사람이 돼요. 자, 이러한 과정이 신규 상장주들의 IPO 과정하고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자, 신규 상장하려고 하는 기업들. 자, 그래도 상장에 뭐 여러 가지 절차를 밟는데 다 패스, 패스, 패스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매출이나 이익 부분도 조금 더 융통성 있게 조물조물 할 필요도 있겠죠. 그래서 허용된 범위 내에서 재무제표 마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보수적인 회계를 취한 회사라면, 보수적 회계라면 약간은 융통성 있게 요거 우리 전에 비용으로 떨궜던 건데 이거 엄밀히 따지면은 비용이 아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거 뭐 우리 감가상각을 2, 3년에 끝냈는데 이거 뭐 좀 한 10년으로 늘려도 되잖아, 뭐 좀 이제 여러 가지 융통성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재무제표 마사지가 있게 되고, 그리고 회사가 성장성이 있다, 비전이 있다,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윈도우 드레싱, 즉 뭐 재무제표 마사지뿐만 아니고 뭐 뉴스를 통해서 우리 회사는 이런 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면서 IPO 전에 여러 가지 홍보도 많이 있게 되지 않습니까? 자, 자연스럽게 이 과정에서 포괄손익계산서나 재무상태표 등등이 그 직전 해에 비해서 아름다워집니다. 자, 아름다워지니 어떤 현상이 있느냐? 예를 들어서 손익계산서다 그러면 직전에 매출액 대비해서 그 전에는 매출액 성장률이 한 자릿수였는데 갑자기 두 자릿수, 뭐 20%, 30% 이렇게 뻥 뛰는 거예요. 자, 약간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매출액이 순간적으로 튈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를 토대로 해가지고 기업들은 아, 우리 회사가 이번에 신사업을 추진하면서 매출액이 저렇게 빵 뛰었기 때문에 우리가 몇 년 뒤에는 엄청나게 성장하고 미래 2100년에는 <laughs> 어마어마한 회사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하는 엄청난 미래 성장을 표현하면서 IPO 과정에서 여러 가지 공모가를 희망하는 가격을 최대한 높이려고 노력을 하겠죠. 자, 공모가를 최대한 낮게 해주세요. 이런 회사 없을 거 아닙니까? 예. 자, 그래서 자, 신규 상장 전에는 정말 아름다운 회사들이 상장 후에는 현실로 돌아오면서 자, 이상하게 다시 꼴뚜기로 <laughs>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이것도 결혼식 전후랑 똑같습니다. 결혼식 전에 그날 가장 아름다웠던 신랑 신부가 결혼식 후에 허니문 갔다 오면은 이제 일상 삶에 찌들어서 그 아름다웠던 모습들은 하나 둘 사라지고 다시 꼴뚜기로 돌아가고, 아이고. <laughs> 자, 저도 꼴뚜기 과입니다. <laughs> 자, 그런 일들 많은 것처럼 상장 전에는 기업들의 비전을 막 제시하면서 꿈과 희망을 투자자들에게 제시를 하는데, 이때 투자자들이 다 용인해요. 그때는 너는 너희 회사는 할 수 있어 하면서. 그래서 2100년 우리 회사는 어마어마하게 엄청난 회사가 될 겁니다, 여러분. 막 이렇게 이제 홍보를 하죠. 예, 뭐 2100년은 좀 제가 과장해서 표현한 겁니다. 이런 경우, 이런 시기다 보니 2100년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투자자들은 2100년? 저거 내가 죽어 있을 텐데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래도 만세 만세 하면서 아우 너희 회사 가능성 있어 하면서 막 그냥 호응해 주죠. 열기 대단합니다. 그런데 상장을 하고 난 후에는 이상하게 실적이 고속 성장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역성장해요. 매출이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꺾여요. 심지어는 신규 사업들이 알고 봤더니 돈만 까먹는 애물단지입니다. 어허, 이게 왜 그러냐.
재무제표 마사지가 있었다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자, 이 과정에서 미래에 있을 이익을 땡겨옵니다. 예, 일정 부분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상장 후에는 그 약간 융통성 있게 회계를 운영을 했다가 다시 상장하고 난 후에는 정상 회계로 돌아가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상장 전에 이익 다 땡겨왔어요. 이익 날 거 있으면 다 땡겨왔어. 근데 없어요. 그 순간에는. 상장 후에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회사가 뭐 엄청난 무언가가 없으면은 상장 후에 갑자기 실적이 뚝 꺾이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실적이 뚝 꺾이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도 사전에 뚝뚝 꺾이게 되죠. 그래서 최소한 6개월에서 최대 심한 경우는 2년까지 이 기업의 실적이 부진하게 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민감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빈 공간이 많죠? 제가 좀 사진을 몇 개 준비한 게 있어요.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신규 상장주를 대하자. 특히 주린이 투자자분들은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시고 냉정하게 신규 상장주를 대하자라고 강하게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신규 상장된 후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추격 매수를 이번에 정말 많이 했어요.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신규 상장 후에 몇천억 원의 개인의 매수세가 쭉쭉쭉쭉 상승할 때마다 쫓아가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상장한 후에는 여기는 선수의 영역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여기는 일반 개인 투자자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끌어올리는 것도 개인이 아니고 그 어떤 물량을 많이 가진 그러한 분들의 영역인 것이죠. 오히려 그 안에서 개인이 괜히 그 잔치에 뛰어들게 되면은 오히려 호구가 됩니다. 그래서 상장 후에는 주식 투자 경험이 좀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 아예 건들지 말라고 저는 이야기 드리고 있고, 앞서 추가로 이야기 드릴 때 3개월에서 2년은 보지도 말자. 예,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 SK바이오팜과 카카오게임즈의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자, SK바이오팜 따상상상 만들고 그 후에 주가가 주구주구장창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해서 한 마이너스 한 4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따상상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줄줄줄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당혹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이 이번에 이 과정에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냐? 신규 상장하면 무조건 SK바이오팜처럼 되거나 아니면 99년 새로운 기술처럼 쭉쭉쭉쭉쭉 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점점 뭔가 사람이 몰릴수록 따상상에서 따상상상에서 따상상으로 짧아졌고, BTS의 빅히트가 상장할 때는 따상상이 아니고 따상으로 그냥 끝나는 거 아닐까? 예. 그렇게 이제 투자자들은 학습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대부분의 신규 상장주들의 패턴이에요. 그래서 저는 신규 상장주를 대할 때는 아예 공모에 참여하신 물량 같은 경우, 예, 그냥 상장하는 날 그냥 털어버리시라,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곤 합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저의 책 나는 주식으로 집 샀다, 예, 어이구, 집 샀다, 그 책에 있는, 예, 공모주 첫날 상장 시, 상장 첫날 매매 시에 공모가 대비 수익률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자, 이 승률이 한 70% 이상 되고요. 그리고 공모가 대비해서 수익률은, 예, 제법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주가 흐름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자, 결론은 이것입니다. 신규 상장주, 자, 시장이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점점 더 많은 종목들이 상장하면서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겠지만, 뭐 인기 있는 종목은 따, 상, 상, 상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뭐 첫날만 화려하게 결혼식처럼 화려하게 빛나고 그 이후에는, 예, 6개월에서 길면 2년 동안, 예, 정말 못난이처럼 걸어가는 종목들이 많다는 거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IPO 과정에서 재무제표 마사지, 예, 재무제표 마사지, 그리고 여러 가지 윈도우 드레싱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예, 그냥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주가가 힘을 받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자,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언제나 이야기 드립니다만, 오늘 투자 기준 같은 경우에는, 예, 새로운, 예, 생소한 이야기가 아니실까 싶습니다. 예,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꼭 저의 영상과 함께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면서요. 자, 머리 위에 투자 기준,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자산 배분 전략, 분산 투자 지키시면서 성공 투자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립니다. 자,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9월 25일 금요일, 예, 저의 정기 세미나가 온라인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의 신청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그 참여 방법은 신청자분들에 한해서 어떤 조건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돈도 안 들어요. 예. 그래서 그 방법을 댓글 최상단과 영상 본문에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함께 성공 투자를 위한 월간 정기 세미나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